안녕하세요. 펫가치 박사입니다. 오늘은 동굴 서버 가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맨 아래 더보기 보이시나요? 더보기 눌려줍니다. 그 다음엔 그룹을 눌려줍니다. 메뉴 오른쪽에 더 많은 그룹 보이시나요? 더 많은 그룹 눌려줍니다. 이젠 그룹 검색창에 이렇게 검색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엔 왕관 쓰는 남자 캐릭터 보이시나요? 클릭하시면 됩니다. 저는 가입이 돼 있어서 그룹 가입이 없고요. 가입 안 돼 있는 분은 그룹 가입이 있을 겁니다. 그룹 가입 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링크 주소들 보이시나요? 이것들은 동굴 서버 부서버 주소입니다. 그룹 가입해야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. 아, 참! 부서버 이랑 부서버 삼은 어쩔 땐 못 들어가져요. 그걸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. 이젠 자유롭게 이용하시면 됩니다. 끝! 어떠셨나요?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남겨주세요.